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는요, 다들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이 피벗 신호도 나온 것만큼 이는 또 증시 환경에 우호적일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하지만 변동성에 대해서는요, 이 불안감이 여전합니다. 특히나 이 기술주가 이 상승 랠리를 주도했으나 다시 랠리를 이끌 것인가 라는 의문이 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한싹입니다. 자, 한싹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내지는 자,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무엇보다 팔월 가기 전에 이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싹의 주가의 흐름이요. 자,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는데 팔월 육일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조금씩 매수세가 증가하면서 거래량 급증했죠. 오늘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한싹이 상한가 직행을 했습니다. 전일 대비 자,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나 크게 급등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한싹 관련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셨는데요. 일단은 주가 자체가 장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났다라는 점, 다시 한번 이제 가속도가 붙었다는 점이겠는데요. 무엇보다도 지금 국내에 이 망연계 솔루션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이 망 분리 규제 완화는 이 기업들의 내부망과 외부망을요, 자유롭게 연결을 좀 해서 업무 효율성도 높이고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 망분리 규제 완화 통해서 이 가시화가 되다 보니까 그 큰 기대감 속에서 국내 망연계 솔루션 점유율도 동반 상승으로 지금 부각되고 있는 거겠죠. 특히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올해 신설한 에이아이 융합연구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또 신사업도 추진 중에 있는데요. 기존의 솔루션을 클라우드 서비스로 전환하고요. 또 모든 클라우드 환경에서 지원되도록 좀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망간 자료 전송 제품 중에서는요, 메일과 관련된 연계 솔루션은 자, 아마존 웹 서비스라든지 또 엠에스 삼백육십오 등의 국내외 클라우드 환경에서 이 메일 서비스와 또 보안 강화를 위한 에이피아이 연동 현재 지원 중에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무엇보다 정부가 여러분 오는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국내의 정보보호산업 규모 삼십조 원 달성을 목표로 해서 예산 일조를 일조 천억 정도 되겠죠. 투자한다고 발표를 하는 가운데 한싹 당연히 흥행 기대감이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내일도 어김없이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한싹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주포 세력들이 대거 개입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다시 한번 갭 많이 띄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럼 이 시점에서부터 이제 바닥도 다지면서 주가는 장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상승 흐름에 가속도가 붙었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 이 자리로부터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한싹과 관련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한싹에 관한 확정 자료 나왔으니까 물려있거나 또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지껏 특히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 물려 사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고민하지 마시고, 다만 현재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좀 평단가가 얼마인지 좀 따로 알려주시면 제가 좀 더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게 명확해지는 거니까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한번 점검도 좀 받아보시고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싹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한싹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확실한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본격적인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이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으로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자, 이렇게 한싹이 망분리 규제 완화 가시화됨에 따라서 그 기대감에, 주식은 기대감이잖아요. 국내 망연계 솔루션 점유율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망분리 규제 완화가 가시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물리적인 망분리뿐만 아니라 이 가상화 기술을 이용한 논리적인 망분리도 허용하자라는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거든요. 이제 앞으로 하반기에는 또 차세대 망간 자료 전송 솔루션과 이 오티 보안에 필수적인 이 일방향 전송 솔루션, 또 암호화된 트래픽 해독 기술인 에스에스엘 가시화를 선보이면서 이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할 계획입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지금 한싹이 주가 떡상 랠리 준비를 하고 있고 오늘 상한가를 간 이유 중에 하나겠죠. 더 크게 이제 앞으로는요, 이렇게 망분리 규제 완화 가능성이 점점 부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요, 한싹은 오픈 에이아이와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천억 달러죠.
약 백삼십사조 육천억 투자를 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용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것이라는 계획이 나오기도, 나오기도 했었잖아요. 이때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 에이아이 경영진이 이 오픈 에이아이 모델을 구동하기 위한 전용 슈퍼컴퓨터 개발 프로젝트를 추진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천억 달러 정도의 비용은요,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부담할 가능성 크거든요. 예산 규모 놓고 보더라도 현존하는 최고 수준의 데이터 센터보다도 무려 백 배 이상 큰 규모입니다. 자, 이 같은 소식 때문에 한싹 등의 데이터 센터 관련주가 한창 매수세가 몰린 바가 있었잖아요. 지금도 여러분이 끝난 게 결코 아닙니다. 이제 앞으로 더 큰 기대감 속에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여전히 해외 클라우드 공급사 아마존 웹서비스와 또 마이크로소프트와도 파트너사죠. 국내에도 클라우드 공급사인 케이티 클라우드와 또 네이버 클라우드와 또 삼성 에스디에스까지 이 솔루션 현재 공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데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길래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상한가를 가더라도 한편으로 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불안하기도 하고요. 왜요? 도대체가 호재인지 아니면 악재인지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내가 팔아야 되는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요. 자, 흐름상 이제 여러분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요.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가져갈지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매동이 살펴볼 건데 여러분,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리게 되어 있거든요. 수급이 몰림과 동시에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이런 확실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보신 것처럼요, 이런 속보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한싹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한싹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갑니다. 그러나 실시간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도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인 궁금하신 거 또 있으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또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일일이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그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팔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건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예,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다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팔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팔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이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천 퍼센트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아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삼백억, 자본총계도 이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엠에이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쭌교수와 함께 팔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